안녕하세요. 심즈4 여름식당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h, Grasha.
제가 평상복 중에 한 가지를 더 추가를 했어요. 이 옷이 마당 꾸미기 팩에 있는 건데 뭐랄까? 옷이 되게 잘 빠졌어. 이뻐 이뻐 이뻐. 바로 출근해야 되나? 출근해야 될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가게 자꾸 간판이 사라졌던 이유, 누가 자꾸 훔쳐갔던 거였어. 간판이 얼마죠? 제가 궁금한 게 그거를, 야, 100원이나 해. 이걸 걔가 훔치잖아? 훔치면은 제가 바로 그때 말을 걸면은 잡을 수 있는 건가요? 바로 검거 가능합니까? 린스 부르면 됩니까? <laughs> 제가 경찰심 했는데 거기 그 심 이름이 린스예요. 오늘 한번 봅시다. 네. 린스 불러버릴 겁니다. 왓슨 다니엘. 얘는 왜 불만족이지? 4, 3으로 승진시키기. 아, 한 번 더 해달라고? 그럼 이분이랑 똑같아지잖아, 그치? 능력치가 똑같으니까 그러면은 승진을 시키고. 여름이는 외톨이 특성이라서 <clears throat> 이 사교 게이지가 떨어져도 별로 상관이 없어요.
Bar. Ha, Hibanai.
어떻게 보면 되게 좋죠? <laughs> 야, 오늘 훔쳐가는 애 내가 잡는다.
Florib. Ah.
내 기억으로는 그 빨간 무슨 모자 쓴 여자랑 또 한 명은 누구지? 야, 이씨, 이 여잔데? 이 여자야, 이 여자. 이 여자야. 야, 제일 비싼 걸로 팔아, 제일 비싼 거.
Bouchard. Ah. Nerbu Upla.
어우, 렉 걸리는 거 봐. 근처에 와서 얼쩡거리기만 하면 바로 그냥 검거를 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Pando? Samzo. Soul.
이 사람이야, 이 사람.
Webu Imbo.
아, 이거 이 도둑들 어떻게 해야 되지? 허허, 그게 문제야, 그게 문제야. 어떡해, 음식이 안 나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도둑님. 도둑 맞으시죠? 이참에 대화나 좀 해볼까? 저기 알아가 볼까요, 우리? 훔치는 거 좋아하시죠? 손이 막 근질근질 하시고. 그렇지. 그래. 맞아. 내가 확실히 봤어. 이분 추천. 손이 근질근질한데 어떻게 가만히 앉아 계시네, 오늘은. 요리사는 이게 두 명이 다지 싶은데, 이분 추천. 안녕하세요. 응? 안 뜨네, 또. 이분 추천. 추천 떴다. 근데 안 됨. 화장실 여기다 두고 균형을 맞출까, 이렇게? 어때요? 이렇게? 야, 큰일이다. 어허. 하하. 그래도 불만족. 보통이라고 뜨긴 하는데. 일요일이니까 쉬세요. 오늘 한번 쉬죠. 네. 근데 왠지 가게 문을 열 것 같지? 일요일날 식당이 쉬진 않잖아, 보통. 그치? 물론 그런 식당이 있긴 있어. 거의 없지. 그 거의 없는 거에 우리가 그렇게 되는 거야. 어때? 우리도 휴무일을 딱 정할까? 언제 쉬면 좋을까? 월요일? 월요일이 괜찮을 것 같은데? 딱 자고 일요일 근무합시다. 월요일에 쉬어요, 우리. 자, 자요. 집에 있으니 답답하네요. 호건의 버거바에서 같이 아침 먹을래요? 괜찮은 제안이긴 한데. 아, 가자 뭐. 좀 피곤하긴 하지만 그래도. 처음 보는 분이 불러주셨네요. 이런 거는 또 거절하기가 좀 그렇죠. 우리가 또 친구가 될 수 있잖아.
참 이거 돈도 없는데 이거 남의 식당에 가서 돈 쓰게 생겼네. 아, 피곤해. 안녕하세요. 네.
Bena Wexa? The sneakers correct.
아, 이분 식도락가? 아, 우리 좀 잘 맞겠네.
Pando? So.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여기에, 아, 야, 나도 이 디자인이 예쁜데. 여기 음식이 올려져 있는데 서빙이 안 돼. 렉인가? 아, 아, 야, 몸에서 냄새 난다. 어떡하지? 일단 주문하겠습니다. 주문이요.
Ispa, Mohanya.
일단 수돗물이랑요. 아, 돈이 별로 없어가지고 수돗물이랑 제일 싼 거. 우리 물만 마시고 가도 되나요? 한번 해보자.
Oh.
야, 이거 되는 거야, 이거?
Chedga.
아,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억지로 나왔어. 부르긴 불러줘서 그냥 나오긴 나와봤는데.
Toiba Fala Yadim. Lamina Galpin.
아, 우리 주방도 이렇게 좀 갖춰져야 하는데.
Torka Chusen. Rinka Salvo. Bonnie. Doki, Lisa, Chimere, Apinal.
그 케이크는 얼마지?
Sminchi. Befete Pelka.
케이크가 아마 더 비쌀 거야.
Propando.
여기서 이렇게 서빙 되는 게 정상인데 안 되더라고. 짜잔! 물입니다.
Oopla.
그래도 우리 그 친구 된 기념으로 제가 하나 쏠게요. 뭐가 제일 싸지? 초콜릿 케이크 괜찮네. 케이크랑 케이크. 케이크 하나 드시고 저는 5원, 6원. 아, 저도 케이크 한 조각 먹겠습니다. 네. 이 정도는 살 수 있어.
Oh, Grobel. Oh, Grobel. Kiva Glash.
야, 큰일 났다, 근데. 얘 쓰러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자양강장제라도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저 그리고 이거 없애야, 아니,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연애 중독자보다도 차라리, 음악 천재 쪽으로 가는 게 이게 훨씬 좋을 것 같거든요. 네.
Chimere Jabin Sloppin.
야, 쓰러지기 직전이다, 이거.
Liza.
큰일 났다.
Ronnie Nurska Shararg. Sminchi.
여름아, 너 괜찮아? 이거 한번 써줄까? 이거 하나 써줄까? 무드렛 해결사! 이거 한 잔 마셔.
Hoy.
안 되겠다. 이거 마시자.
Ah.
마셔, 마셔. 오케이, 오케이.
이 누나한테서 냄새 나요. <laughs> 마셔! 마셨다.
Guna. Oh, Pimpini.
아, 이제 마시는 거야?
Cool.
뭐지? 해결 다 됐는데? 아우, 개운해. 이제 즐거운 마음으로 케이크를 기다리겠습니다.
Aga Aga.
여기도 야, 대기시간 만만치 않은데? 여기 종업원을 한 분 더 늘려야겠구만.
Gane Unsa.
어우, 이거 혼자 치우고 바빠.
With
나왔다.
Team.
어우, 요. 귀여워. 찰칵.
Sul Rona.
이제 같은 미식가이기 때문에 우리 음식에 대한 대화를 나눌 수 있겠지? 플레이팅에 대해 불평, 풍미 토론. 좋아.
Stephanie. Oh, Wesha boy. Mikos Wara.
좋았어. 좋은 식사였어. 10원 정도야 제가 낼 수 있죠. 좋아요. 안녕. 좋은 아침, 아니 점심이었습니다. 다음부터는 저렇게 피곤하면 안 나갈게요. 마침 잘 됐네. 야, 장사하자. 장사하자. 우리 같이 아침 먹은 분 오셨다. 그러면은 간판을 좀 잘 보이게 달자. 이게 누가 훔쳐가는지 정확하게 보는 거지. 벽 높이를 낮추고. 딱 보인다.
Banasa.
좋아요. 여기 테이블 제가 관리할게요.
Shuri Jakit. Webu Imba.
할 거 다 있다. 이분 요리 추천. 저희가 또 리버 블로썸 크레넬레 누알라가 맛있습니다. <laughs> 아, 이름 진짜 길다. 아, 메뉴도 한번 바꿔야겠다. 맨날 똑같은 메뉴만 보는 것도 있고, 우리 요리사분들 실력도 많이 늘었기 때문에 한번 메뉴를 바꾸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참 쉽죠, 밥 아저씨다. 야, <laughs> 이분도 요리 추천. 바다 스플래시. 그리고 소금과 후추, 새우 칵테일. 지금 뭔가 어르신들이 되게 많네. 조심해. 여기 어딘가에 우리 간판에 노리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 몇 개를 훔쳐간 거야? 일단 대화 좀 나누고 주문 빨리 처리해주기 이런 거. 요리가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쌓이는 거 없이. 네. 아니면 주문 빨리 처리해주기 이런 거 하면 별로 안 좋아하나, 직원들이? <laughs> 빨리 하라고 막 닥달하는 것 같아서 별로 안 좋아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음식 가격이 정말 착합니다. 그래요? 가격을 한번 또 올려보겠습니다. 언제까지 착하다고 하는지 한번. <laughs> 특전 포인트. 저거 원래 못 찍으려고 그랬죠? 부자 미식가도 괜찮고 아니면 3600까지 찍어가지고 우리가 재료 할인을 한번 많이 받아보죠. 이거 안 드시고 그냥 좀 남기셨네. 여기 테이블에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왜일까? 이 테이블에 뭐 드리면 될까? 좋아. 무료 디저트. 오늘 8시 마감이라 그랬지. 미안합니다.
Kenja. Hello, deck.
요리 잘 나오는 거 맞아요? 여기 하나 쌓여있긴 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된다, 잘 된다. 미안합니다. 8시 마감은 좀 힘들 것 같네요. 네. 미안합니다. 이 도둑이다, 도둑. 도둑님. 야야야야. 일어섰어, 일어섰어. 야, 이 사람 잘 봐야 돼. 야, 팔 만큼은 좀 팔아야지, 그래도.
지금 계신 분들 음식만 다 받... 야! 야, 움직여, 움직여. 이 사람 잘 살펴야 돼. 어이구. 어이구, 여기 되게 늦다? 여기 좀 늦어요, 여기. 대기 시간이 너무 길대요. 빨리 말빨로 저 불만을 없애야 돼. 야, 나 그만 받은 거 맞지? 잘못하면 이거 우리 직원들 일 때려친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자, 비싼 거, 비싼 거. 됐어. 아, 음식 나왔고, 음식 나왔고. 좋아, 좋아. 두 테이블만 더 나오면 됩니다. 네. 여기 빨리 처리해주기 한번 하고. 8시간 동안 영업? 적당하지. 8시간 정도야. 아유, 아유, 아유. <laughs> 누구야? 다니엘? 다니엘 화이팅! 됐다, 그만하자. 그만해, 그만해. 저분들 보내. 1,000원. 1,000원, 1,000원. 자, 저희 가격 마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직도 저렴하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메뉴 한번 싹 바꿔볼게요. 4레벨 되는지 한번 보죠. 4레벨짜리. 4레벨이 별로 종류가 별로 없구나. 이거, 이거, 이거. 세 가지. 에피타이저도 난이도 4. 우와, 맛있겠다. 하나, 둘, 셋. 메인 코스. 와, 양갈비 스테이크, 오믈렛. 그리고 또 뭐하지? 이거? 이름이 길어. 고전풍 묽은 소스와 시골풍 고기 파테. 디저트, 디저트, 베리베리 숲, 젤라토 콘, 뚱보, 야, 이거 뚱뚱해져, 이거 먹으면. 무지개 젤라틴 케이크, 요렇게 세 가지 정도 바꿨고요. 드레스 코드 한번 파티 의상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어요. 오늘 이게 안 되진 않았어. 잘 돌아갔는데 너무 오래 영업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군. 자, 집에 가자.
오늘도 우리 사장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서아니? 서아야. 서아야, 집에 한번 초대해줘. 내가 그냥 갈까?
Quam Bo.
안녕.
Ha, Bifib de Shu.
Zisamba.
너네 왜 등지고 인사하니?
Glaive Narza.
Oh, <laughs> Mopsy.
여기 물이 있나요? 그냥 뜬금없이 궁금해졌어.
Nish Galumba.
Oh, Dag Dag.
Nardibor. Ganira Cebu.
Zisamba.
작별 인사하기 그냥 바로 뜬다.
A Wimbo. Doyum Galabe. Mirvalis.
다른 심의 껴안기.
Panish Galumba.
껴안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Nardibor.
포옹하기인가?
Empechilo. Mirbani. Patur.
Oh, Amphloy.
Ooh, Jerug.
응, 맞아. 해냈어.
Wes. Chaves Turka.
행복한 문자 보내기.
Toon Weebus.
바로 앞에 있으면은 못 보내네요.
Ruba.
Wixona Zarspa.
바로 앞에 있으면 문자를 보낼 수 없어. 여기로 와봐. <laughs> 보낼 수 있다. 보냈다. 자, 문자를 보냈는데 그는 아예 사라졌네요. 해냈어. 스테레오 음악에 맞춰 춤추기. 데이트 신청하기. 이제 연애 중독자 야망은 아니죠? 2시간 동안 음악 듣기라는 게 있긴 하네. 오디오 같은 거 하나 사야 되나? 오디오. 오디오 중에 저렴한 거. 350원, 150원. 근데 이거 좀 귀엽긴 하던데, 플럼봇 박스. 내구성이 표시가 안 된 거는 정말 고장이 안 난다는 뜻인가요? 그거 한번 믿고 한번 여기다가 구매 한번 해봤습니다. 자, 색깔. 하늘색. 바로크 음악 듣기. 뭐가 안에서 썩고 있다. 잘 안 들려. 자, 요거를 이제 2시간 동안 들으면 됩니다.
Oh.
와, 노래가 진짜 느린가 봐. 이렇게 빨리 돌렸는데 이상하게 들리지가 않아. 음치다, 지금 음치.
Ah. Ah.
배고파? 오케이. 이거 끄고, 배가 고픈데, 제, 16원으로 뭐 만들 수 있나요? 헉, 만들 수 있긴 한데, 어떡하지? 우리 그냥 간단한 간식을 먹자. 오트밀은 뭐가 있어야 돼요? 아, 전자레인지? 시리얼. 뭐지? 아까 저기 가서 먹는 거야? 자, 시리얼로 배를 채우고, 오늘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월요일날 쉬는 걸로 하죠. 네. 굳이 게임이라서 휴무일을 정할 필요는 없지만, 그냥 정하죠. 네. 잠도 한숨 자고, 누워.
Ah.
98원. 이것도 이제 일어나면은 지불을, 아! 지불을 해야 되는데 돈이 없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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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이거 열어도 되는구나, 참. 열어보자. 돈만 좀 빼우고요. 네. 여름 식당에서 한 100원 정도만? 맞아, 나 없이 오늘 한번 해보죠. 장사. 당신 집 우편함에 도통 접근할 수가 없었어요. 네? 아, 우리 우편함 위치가 좀 그런가요? 이렇게 놓을까요, 그러면? 이게 뭐죠? 나 이거 하트로 보였어. 나비. 근데 너무 이거 중간에 걸리적거리는데? 이쪽에다 할까? 여름식당 딱 5시간 동안만 영업해보자. 영업 종료. 순수익 31원. 불만족, 불만족. 저것들은 맨날 불만족이래.
Bashu.
됐다. 다 잤다.
Oh.
하고 여기서 썩은 거, 이런 거 치우고.
Ah.
그리고 왠지 점심에는 점심 음식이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 저분들도 월요일날 쉬시나봐? 그녀는 오늘도 시리얼로 배를 채웁니다.
Ah.
무료 급식날이 아니기 때문이죠. 뭐야 갑자기. <laughs>
Oh. Yibs. <laughs>
근데 이것만 먹어도 충분히 배가 찬다. 이거 괜히 산 것 같아. 잠깐 제 주머니에 넣어놓을게요. 가방에. 좋아, 손 씻고. 문자 보내자, 문자. 행복한 문자 보내기.
Oh. Huh.
나이스! 근데 나가서 크, 밈지의 오두막? 에, 괜찮아, 좋아요. 오두막 카페. 돈도 없는데 자꾸 뭐 카페에서 보자 그러니. 그런데 나가면 다 돈이야. 이렇게 쪼들려 삽니다. 쪼들려 살아요. 친구들과 어울리긴 해요.
Ashkua.
Musti Preda?
Anji.
<laughs> Oh, Arogaba.
Bogay.
Uh-huh.
우리 진짜 사진 찍어보자, 근데.
Lerba Chalif. Hispaniba Weln. Pator.
함께 사진 찍기.
Stoon Weebus.
Lamina Quar. Jalurba
여기 사진 잘 나오겠네요. 됐어. 오. 찰칵찰칵. 찰칵.
Preda? Charm.
Jub Mablur.
Jasa.
우리도 주문할까? 음료 주문하기, 마시고 가기, 에스프레소.
Ne Unsa.
Lumbic. Warno. Sigluna Piyun. Sapola.
Select Jeff Jillibar.
Rinka Dol.
Onat.
Sword.
서아는 뭘 시켰을까? 뭐야.
Stone Sarspa. Pensive. Mabri.
제 주문이 씹혔나요?
Phinia Payfim. Goompa.
저 에스프레소요.
Obia. Tarzini.
Jalurba. Panaruj.